안녕하세요. 상승이 기대되는 주식을 소개하는 가치투기꾼의 3분 주식입니다. 오늘은 1년 전 분석했던 두산밥캣의 주가 흐름을 돌아보고 향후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1년 전인 24년 3월 8일에 저는 두산밥캣에 대해 분석하면서 향후 상승이 기대되는 키워드로 강한 수급, 저평가 가치주, 역대 최고 실적, 그리고 수소 지게차 양형화 이렇게 4가지 주요 키워드를 꼽았었습니다. 실적비 저평가주 주가 저점에 위치한 긍정적이었습니다. 당시 주가는 50,300원이었고 컨센서스상 목표 주가는 64,286원이었습니다. 관심 가져볼 만했겠죠? 포스팅 이후 두산밥캣 주가는 상승하면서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가끔 제 분석글도 유효타를 날릴 때가 있죠. 그럼 1년이 지난 지금 두산밥캣은 어떤 흐름을 보이고 있을까요? 현재 두산밥캣의 주가는 49,150원으로 1년 전보다 낮은 상태입니다. 24년 6월에 꼭지를 찍고 한동안 하락하다가 현재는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했습니다. 외국인 수급을 살펴보면 현재 외국인은 32.9%의 지분을 보유 중인데요. 흥미로운 점은 24년 8월 이후 외국인이 매도하는 동안 주가가 상승한 것입니다. 아마도 기관이 매수했다고 봐야 하겠죠. 이 과정에서 주가는 정배열을 형성하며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수급도 다시 매도에서 매수로 돌아서는 흐름을 보입니다. 두산밥캣의 주가 전망에 긍정적인 수급 동향이라고 생각합니다. 수급 동향을 살펴보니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손바뀜을 하면서 주가를 상승시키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상승 추세의 초반과 중반은 기관이 이끌었다면 최근은 외국인이 주가를 상승 견인하고 있습니다. 이 두 세력이 축구에서 공을 패스하듯이 주거니 받거니 하며 번갈아 주가 상승을 견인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그럼 세력은 왜 동사의 주식을 매수하고 있을까요? 이를 뒷받침하는 근거를 찾기 위해서 두산밥캣의 재료적 요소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두산밥캣은 자사주 매입과 주식 소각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주주가치 제고, 즉 밸류업을 의미하며 주가 상승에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한편 뉴스기스를 살펴보니 언론은 하나투자증권이라는 증권사의 코멘트를 인용하며 두산밥캣은 북미 업황 수혜 기대주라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리포트상에서도 북미 시장에서의 경쟁력, 25년 하반기 턴어라운드 기대감 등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두산밥캣의 주요 키워드는 다음 세 가지입니다. 첫째, 현재 두산밥캣의 주가는 바닥권. 둘째, 밸류업 진행 중. 셋째, 북미 시장에서의 높은 인지도와 경쟁력을 바탕으로 중장기적으로 실적 상승 기대감. 이 세 가지입니다. 두산밥캣의 주가 전망에 긍정적인 호재성 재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1년 전 두산밥캣 분석글을 되돌아보며 현재 상황을 점검해보았습니다. 비록 현재 주가는 1년 전보다 낮지만 그 과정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있었고 현재도 매수 고려가 가능한 구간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영상은 매수 추천이 아니며 저의 주관적인 의견일 뿐입니다. 투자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투자에 참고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주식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당 영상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창의 링크를 통해 저의 블로그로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매수 추천의 영상이 아니며 저의 주관적인 의견일 뿐입니다.